지금 10분째 젓고 있습니다. 카누 4봉지, 설탕 두 숟갈, 그리고 물은 티스푼으로 3스푼. 10분 동안 저었더니 진짜 달고나가 됐어요. 보이십니까? 달고나. 진짜, 진짜 달고나 색깔하고 똑같죠? 자, 이제 이거를 완성된 달고나 커피를 우유에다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짜자잔. 오, 비주얼을 보시라. 오, 됐어. 먹어보겠습니다. 리리리리. 자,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것까지 찍어야지. 와우. 이거 완전 캐러멜 마키아토인데 약간 더 상큼한 그런 맛이네요. 네. 카트.